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발자 잉혁킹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1월 20일이 왔네요. 이날이 무슨 날이냐면, 저번에 새해 첫 영상에서 설명을 잠깐 드렸었죠. 제가 42 서울이라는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한국에서 1기로 시작하게 됐다고요. 이게 원래 프랑스에서부터 시작된 교육 프로그램인데 이제 한국에서 처음 시작돼가지고요. 이게 근데 테스트 기간이 있어요. 1월 20일부터 2월 15일까지가 지금 테스트 기간인데, 1기 1차 합격생들의 테스트 기간인데, 이제 이 테스트를 통과해야 본과정으로 넘어가서 약 최대 2년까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테스트 기간이 좀 악명이 높은 게 이름이 La Piscine이에요. 이게 불어일 텐데 한국어로는 수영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왜 수영장이냐면 이제 수영장에 빠뜨려서 알아서 헤엄쳐 나오게, 헤엄쳐 나오는 사람만 데려간다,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그런 컨셉인데 그러다 보니까 엄청 빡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약 25일 동안 휴일도 당연히 없고 평균적으로 하루에 12시간 정도의 코딩을 감내해야 한다, 아니, 감내가 아니죠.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하루 종일 열심히 했는데도 제출하고 나면 페일이 떠가지고 0%로 그냥 하루 날려버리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멘탈이나 실력보단 멘탈이랑 꾸준함 이거를 보기 위한 테스트 과정인데, 이게 오죽 얼마나 빡세면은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시작한 경우인데 어떤 날은 처음 시작하자마자 4분의 1이 탈락했다 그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잡설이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왜 찍고 있느냐, 제가 딱 오늘을 기점으로 1일차를 기점으로 매일마다 42 서울에 다니면서 일일 리뷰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42 서울 기본 베이스가 좀 비밀 유지가 기본 베이스다 보니까, 자세한 수업 내용, 아니, 수업이 아니죠. 어차피 독학에다가 peer-to-peer, 동료 간 학습 방식이니까 수업이랄 건 없지만, 과제라든지 그런 건 계속 주어지니까 그런 것들을 누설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대략적으로 오늘 하루는 어땠다 이런 리뷰를 좀 계속 이제 하려고 합니다. 예. 지금 근데 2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왜 이걸 찍고 있느냐? 바로 앞두고 낮잠을 좀 많이 잤어요. 그래서 좀 졸리는 게 없기도 하고 긴장감 때문에 지금 또 이런 식으로 피씬 준비를 하고 있기도 했고요.
자, 네, 근데 참 이게 영상을 최소한의 편집이라도, 컷 편집이라도 할까 했는데 도저히 그런 시간이 날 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지금 이 영상을 기점으로 그냥 편집 하나도 안 하고 재촬영도 안 하고 매일마다 올릴 거예요. 촬영은 이컷 한 네다섯 번까지 하고 짧으면 이제 한 10초 정도 되는 영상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정말 피곤한 날은. 근데 이렇게 매일마다 영상을 찍을 거고요. 42 서울에 관심 있는 분이나 아니면은 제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뭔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설날이라 그런 것도 없이, 설날이나 그런 것도 없이 무휴로 계속해서 이제 달릴 예정이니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또 보죠.